안녕하세요. 스마트 도령 태극도령입니다. 어, 또 어, 이번 시간에는 그냥 상식적인 이야기 예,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그 상담을 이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어, 알게 된 에, 사실인데, 어, 손님들 특히 이제 점집에는 남성보다는 여성분들이 좀 많습니다. 아, 확률적으로 대부분. 어, 남성들 같은 경우는 기질적으로 어, 잘 안 믿어요. 이런 거를. 고집도 세고 이론적이고 딱딱한 성향이기 때문에. 근데 여성분들은 그래도 이제 호기심이 많아. 대부분 그 성향적으로 알고 싶은 거는 꼭 알아야 되고, 어, 그리고 어, 그런 성향을 가지다 보니까 미래에 대한 궁금증이나 뭐 그런 거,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뭐 궁금증이 많은 그런 성향을 가지신 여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점집을 대부분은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많이 다니게 되는데, 점집을 여기저기 잘 본다는데 용한 데를 다 이제 찾아다닙니다. 뭐 누구 이야기를 듣고 가든 아니면은 뭐 인터넷상에서 정보를 얻어서 어 점을 보러 가든지, 음 아무튼 자이든 타이든 이런 방법이든 저런 방법이든 어 이 점집을 예, 많이 이제 가게 되는데, 특히 이제 무당집을 가면 좀 재미있는 것도 있죠. 좋지. 좀 이제 이렇게 맞추는 재미도 있고, 어, 좀 잘 맞추어 주면은, 어, 좀 재미도 있죠. 쉽게 말하면. 하다못해 뭐, 응? 팬티 색깔이라도 맞추면 재밌잖아요. 야, 너 파란색 팬티 입었니? 하면은 신기하잖아요. 깜짝 놀라고. 이제 그런 맛에 이제, 어, 무당집을 찾아가고 점집도 이제, 예, 가기도 하는데, 물론 뭐 그런 거까지는 다 좋습니다. 그냥 뭐 신기한 것도 경험할 수도 있고 또 점도 볼 수도 있고 다 좋은데, 점집 다니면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좀 하나 있는데, 그 뭐냐면은 무당집을 이런 그 철학관이나 어 이런 사주 명리로 점을 보는 곳은 조금 그래도 덜한데, 무당집을 자주 가면 이 고질병이 하나 생기는데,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무당들은 어 일단 처음에 점사를 칠 때 신명이 와서 실려서 알려주지 않으면 어 일단은 레파토리, 정해진 레파토리대로 점을 치, 치면서 나갑니다. 가장 첫 마디가 너도 우리 같은 팔자네. 너도 직성이 센 팔자다. 니네 집에 공줄이 있다. 니네 집에도 신줄이 있네. 그거 다 맞는 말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한국 사람들은 직성이 조금 음, 있어서 대부분은 의심들이 많아요.
의심이 많다는 건 그만큼 생각을 좀 한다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예감을 하고 직감을 하게 되는 성향이 이제 보이게 되는데, 대부분은 그런 성향으로 여자들이 좀 있거든요. 대부분 여자들이 의심하고 그래요. 호기심도 많고. 어? 그러다 보면은 어, 우리 같은 직성이 있다. 그 뭐냐, 무당끼가 있다. 신기가 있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공줄이 있다. 공줄이 세다. 또 어, 신명 집안이다. 어, 할머니 때에서 뭐 많이 빌고 칠성에 빌었다. 칠성의 자손이다. 칠성줄이 세다. 라는 말을 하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얽어매가지고 이제 점을 치기 시작하죠. 칠성줄이 센데 왜 칠성줄을 위하지 않아서 공줄이 끊어져서 집안이 풍파가 왔다, 잘못됐다. 결론은 이제 칠성줄을 이으라는 이야기고, 어, 물론 뭐 빌고 조상님한테 잘하고 기도해서 뭐 나쁠 거는 없겠지만, 무당들이 그거를 상술로 이용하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조금, 어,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그런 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신기 있다. 너도 신기가 있네. 그냥 근거 없이 막 그런 말을 이렇게 이제 점사로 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점집에 가서, 어, 신기 있다는 말 거의 다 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두 번쯤은. 점집 예를 들어서 다섯 군데 갔다면 최소한 두 군데 내지 또는 세 군데에서 어, 어, 직성줄이 세다, 신기가 있네, 그 얘기를 들어봤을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거는, 음, 거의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레파토리 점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에, 그러다가 보면은, 어, 진짜 내가 신기가 있는 줄 알아. 어? 없는 신기도 있는 거야. 왜? 이 집 갔더니 신기 있다고 하고, 저 집 갔더니 신기 있다고 하고, 어? 또 저 집 갔더니 또 신기 있다고 하고, 그렇게 나오니까 자기도 모르게 아, 나도 신기가 있나 보다 이제 착각을 하게 되는 거야. 착각. 착각 속에 빠져요. 쉽게 말하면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 보면은 사주 딱 보면은 신기가 없어요. 전혀. 신기 있는 사주가 아니야. 전혀. 어? 그냥 일반적인 그냥 의심이고 일반적인 직성인데 신기가 없어. 근데 아니 신기는 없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그러면은 아, 예전부터 점 보러 가면 꼭 저 제가 신기가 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아직 뭐 크게 느끼는 건 없는데 하도 점 보러 갈 때마다 신기가 있다고 하니까 내가 진짜 무당될 팔자인가, 음? 자꾸 걱정도 되고, 어? 무슨 일이 안 될 때마다 내가 무당될 팔자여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나, 또 무당될 팔자여서 몸이 아픈 건가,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뭐냐? 점집을, 응? 점집 탐방을 너무 많이 한 거야, 이거. 예? 점집 탐방을 너무 많이 하니까 착각 속에 빠진 거야. 예? 왜? 어떤 걸로? 무당이라는 착각. 이 무당 끼가 없어요, 전혀. 사주에 없어. 그런 사람을 제가 한두 명 만난 게 아니야. 아니, 그 소리를 누가 합니까? 했더니, 아, 어디 갔더니 유명하신 보살님이 그랬다는 거야. 또 방송에 나온 보살님이 뭐 신기 있다고 해서 신 받아야 된다고 그랬다는 거야. 그러면 아니, 손님이 그 신기 온 거 느껴봤어요? 자기가 직접 느껴야 되거든. 뭐 무당들은 다 본대. 막 어떤 할머니도 봤고, 에? 어떤 동자도 보이고 막 보이는 것처럼 얘기한다 이거야. 야, 그런 말은 나도 먹었다. 에? 할머니 모습이 옛날에 하얀 옷 입고 이 쪽지 입고 있고 이 비녀 꽂은 모습 다 비슷한 모습이지 뭐. 옛날 할머니들이 안 그래? 옛날에 입을 것도 없어갖고 다 이거 무명으로 된 거 그런 치마 입고 있었어. 옛날에는 거의 다 대부분 모습이 비슷해. 그렇게 얘기할 거 가면 다 비슷한 얘기인데 그런 게 보인다고 하면서 이제, 예, 구워 삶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는 너무 이제 넘어가시면 안 되고, 음, 어, 진짜 신기가 있어서 신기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무당들이 던진 레파토리 때문에, 에, 그 이야기가 나온 건지는, 어, 한 번쯤 검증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진짜 신기가 있다면 자기 자신이 느낍니다. 이미, 예, 예언을 하게 되고, 예언을 하게 되면 딱딱 맞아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꿈을 꿔도, 어, 상서롭지 못한 또 신기한 꿈을 또 많이 꾸게 되고, 어, 이미 무당 증세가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그런 증세도 전혀 없는데, 예, 점 보러 가서 이제 점만 좋아할 뿐이야. 그러니까 점만 좋아해서 잘 본다는 무당집을 여기 저기 찾아다니는데 갈 때마다 이제 툭툭 가끔씩 종종 들리는 이야기가, 어, 신기가 있다, 어? 공줄이 있다, 어, 칠성줄이 있어서 우리 같은, 어, 그런 기운이 있는, 어, 팔자다라고, 그냥 그거는 근거도 없이, 예, 근거가 없어요. 그냥 근거 없이 던진 말에 자꾸 여기서 듣고 저기서 듣고 막 하다 보니까 무당이라고 이제 착각에 빠진 건데, 어, 이 무당 팔자라고 착각 속에 빠진 분들 제가 많이 만나봤어요. 어, 그거 왜 그러냐? 이 무당 때문에, 이 무당이라고 착각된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그러냐? 이 무당 때문에 착각 속에 빠진 거예요. 이 무당들이 이거 지금 사람 다 베려놓은 거고, 그렇게 점 보러 다니다가, 아, 진짜 내가 무당을 해야 되나 보다. 그래서 이렇게 일이 안 풀리고, 어? 장사도 안 되고 남편이랑 이혼도 하고 그러나 보다. 아니, 지금 전국에 보세요. 어? 장사 안 되고 이혼하고 몸 아픈 사람 한둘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 다 신기가 왔겠네. 예? 그리고 사십 중반 넘어가면 이미 아프기 시작해. 어차피 직장 생활을 하든 뭐 장사를 하든, 장사하는 사람 더 아프지. 예? 그리고 사십 중반 넘어가서 부부 사이 좋은 사람 뭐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어?
그러면 그냥 그거 갖다 그냥 점을 치면 그냥 다 맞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진짜 신기가 와서 그런가 보다라고 하고 그렇게 그러는 거야. 지금 얼마 전에도 제 손님이 왔는데 대전에 뭐, 어? 돈 내고 찍은 방송, 응? 무슨 보살인데 말이야. 여자 보살인데, 예? 그 사람이 삼천팔백만 원을 갖고 오라고 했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삼천팔백만 원. 이게 뭐냐? 신꾸터라고 신기 왔다고. 보니까 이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장사해야 될 사람이야. 근데 좀 부부 사이는 안 좋았어요. 부부 사이는 안 좋았는데 그냥 장사하고 있었고, 그리고 요즘에, 에? 그 저기 말이야, 음? 먼저 그 지금 요번에 뭐 그냥 안 좋, 안 좋은 곳, 곳에 가 계신 대통령님, 응? 부터 해갖고 그 전부터 해갖고 나라 살림이 어려워졌잖아요. 어차피 지금 돈이 안 돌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 어? 경기가 안 좋잖아. 돈줄이 막혔잖아. 그건 부정할 수 없잖아. 그거는 나라의 경제란 말이에요. 나라의 경제는 누가 운영하냐? 아니, 정치인들이 하는 거야. 대통령들이고. 아니, 그 사람들로 인해서 국민들은 세금 엄청나게 내고 있어요. 전기세부터 물세부터 해갖고 뭐 심지어는 뭐 자동차에 뭐 기름에도 세금이 있고, 주차에도 그냥 세금 붙어 있고, 여자 생리대에도 그냥 세금 붙어 있고, 그냥 핸드폰에도 세금 붙어 있고, 통신비에도 세금 붙어 있고, 전기세에 세금 있고, 세금 안 붙은 게 없어. 대한민국이. 그 많은 돈을 걷어다가 어? 잘 쓰지 못했으니까 나라가 힘들죠. 그거 누구 탓이냐? 그건 알아서 판단하시고, 너도 나도 힘드니까 장사가 당연히 조금은 안 되지. 예? 그러다 보니까 예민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부부싸움도 하게 되고. 그런데 그거를 이제 신기가 있다고 해서, 야, 너 신기 왔다, 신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서, 어, 이 사람은 진짜 그런 줄 아, 아는 거야. 너 신 안 받으면, 예? 네 딸내미한테, 당신 딸내미 자식한테 신기가 내려간다라고 이제 딱 던져놓은 거야, 마지막. 그러면은 자기는 힘들게 살아도 내 딸 자식이, 예? 무당된다고 하면 이거는 깜짝 놀랄 일이죠. 그러니까 무당들이 마지막 던지는 핵심 파워, 마지막 폭탄이 뭐냐? 자식을 걸고 넘어집니다. 네가 안 하면 자식한테 내려간다. 거기에 여자들 다 넘어가. 그렇게 해서 무당된 사람들 대한민국에 아마 엄청 많을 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무당님도 아마 속이 찔리시는 분이 있을 거야. 그 말 듣고 무당이 되신 분 엄청 많을 겁니다. 어? 그거는 당신은 이 무당길을 안 가도 되는데 무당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점사가 잘 안 나오고 신명이랑 접신이 잘 안 되고 말문이 잘 안 터진 상태라면 당신은 그 잘못된 그 선무당 때문에 억지로 무당 길을 하고, 가고 있는 것이고, 무당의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고, 무당의 삶을 살고 있는 거야. 가짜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왜? 점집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 무당 저 무당한테 무당 소리를 들었고, 그래서 결론은 이 삼천팔백만 원 날아갈 뻔한 거예요. 이거 이, 들어가 가게 팔고 부족한 거 뭐 대출 받고 해갖고 신고 됐어 봐. 이거 큰일 날 일이야. 그랬더니 아, 저 장사 안 하면 이제 뭐 먹고 살아요 그랬나 봐요. 걱정하는 걱정이 되니까. 그랬더니 그 무당이 한다는 말이, 아이고 신명 모시면 신명에서 돈 다 벌어줘. 먹고 살 거는 다 해줘. 어? 그렇게 이제 구라를 친 거야.
어? 어, 신 받으면 어, 여기 보살님 받아. 여기 보살님 보니까 맨날 일 떼 갖고 굿하러 나가거든. 아이고 돈 잘 버네. 그거는 뭐냐, 사기쳐서 굿 나가는 거예요. 예? 그거 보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야, 이 무당 되면 이렇게 일도 나가고 굿도 나가고 돈 잘 버나 보다 해갖고 가게 팔아갖고 이제 무당 딱 되네. 예? 그 사람 말 듣고 <laughs> 그러면 더 힘들어지는 거야. 예? 돈을 벌기 위해서는 당신은 사기칠 수밖에 없어. 손님 들어오면 그냥 일 떼야지 뭐 어떡합니까? 그래야 먹고 살지. 예? 무당 말 듣고 이 신은 받았는데, 응? 뭔가는 제대로 안 되고 점사는 안 나오고, 어? 돈은 벌어야 되고 어떻게 거짓말해야지 뭐. 그럼 신이 시키지도 않는 말 던지게 되고 이런 식으로 점 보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그나마 머리 좋은 무당들은 뭐, 이? 뭐 말빨이라도 있어서 먹고는 사는데 그것도 없고 고지식한 사람은 참 이제 난관하고 힘들지. 고지식하니까 양심은 지켜야 되고 거짓말은 못하고 이제 이 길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거기에 빠져있는 분들 엄청 많을 겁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말렸죠. 하지 마라. 그 무당은 가짜다. 그 무당도 그냥 대충 무당이 돼서 신이 없는 무당이고 그냥 말만 잘하는 무당이다. 그런 무당들 듣고 만약에 신내림 굿을 받고 만약에 가게를 접었다면 더 힘들다. 지금 올해만 잘 넘어가고 이 대통령도 바뀌었으니까 조금은 좋아질 거니까 그냥, 어, 장사하고 버텨라 해가지고, 어, 신굿을 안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 저도 나름대로는 그래도 사람들 살리고 있어요. 나름대로는 열심히, 예, 좋은 정보를 주고, 어, 이렇게 전달을 해서, 어, 이분은 이제 다행인 거죠. 그리고, 어, 쉽게 말하면 이 무당집, 음, 가는 건 좋은데 알고 가세요. 왜냐면 무당집 너무 자주 가면은, 어, 자기가 무당이라고 착각 속에 빠져서, 어, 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무당 사주도 아닌데 무당이 될 수 있어. 결론은 뭐냐? 무당집을 너무 자주 다니면 무당이 될 수 있다. 무당이 쉽게 된다. 왜? 맨날 그 레-, 짜여진 레파토리대로 점사를 볼 것이 이, 분명하거든요. 이거는 일부 얘기입니다. 일부. 뭐 대부분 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일부, 일부에서 일어나는 현상인데, 어, 그거를 말씀드리고 있-, 어, 싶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요약을 하자면, 어, 무당집에 함부로, 어, 너무 자주 다니면 무당될 가능성이, 예, 매우 크다. 아, 무당 팔자도 아닌데 무당이 된다. 아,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아무튼 알아서, 어, 이거를 이제 해석을 하시고, 어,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또, 어, 무슨 태극도령 저 인간 무슨 말을 저따위로 하나, 무당들을 또 어떻게 하나, 어쩌, 막 저렇게 막 비하하나, 어, 그렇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어, 일부 무당들이니까. 그리고 이 영상 보고 찔리시는 분은 당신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거고, 이 영상 보고 아 그럴만도 하다, 그렇긴 하지 뭐 하고, 어, 느껴지시면 그냥 조용히 그냥 계시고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돼요. 굳이 거기다 대고 뭐 입 바른 소리 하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떤 분 보니까 막 댓글 길게 써놨더라고. 보니까, 어?
태극도령님도 어? 이 길을 가면서 어떻게 무당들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써놨더라고요. 신이 와서 알려주는 거는 이십 퍼센트고 삼십 퍼센트인데, 예? 어떻게 다 알려주냐. 예? 시점으로 보면은 생년월일도 필요 없고, 음? 그냥 점사를 본다고 하는데, 예? 신에서 알려주는 거는 그 정도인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써놨더라고요. 그 말이 됩니까? 신굿을 왜 해요? 신굿을 했으면 그런 거 없이 점을 봐야지. 예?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알려준다고? 그러면은 당신은 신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온 거야. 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예감, 영감으로 알려준다? 그거는 그냥 영 점이에요. 신점이 아니야. 영 점과 신점 구별도 못 하시는 분이 왜 와서 댓글을 달아요? 그죠? 그러시면 안 되죠. 어, 직감으로 오는 거, 느낌으로 오는 거, 그건 영입니다. 영 점. 신점은 신이 실려야 돼. 신이 실리면 그냥 다 그냥 막 주절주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주절주절 나오는 신점을 못 보잖아. 가끔 촉으로 보잖아. 영, 촉. 그 느낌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느낌은 일반 사람들 다 있습니다. 그냥 조금 발달된 거지. 그거를 신점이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그거는 영 점입니다. 사주를 보는 거는 사주 철학이에요. 어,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그런 댓글을 쓰신 분은 지금 딱 그 댓글만 읽어도 제가 알지요. 아, 이분도 어, 신기가 백 퍼센트 오지 않은 분이구나. 그냥 어, 영 점으로 치는구나. 영 점을 치다 보면은 눈치점도 칠 수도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댓글 달았죠. 어, 그대로 지금 여기서 한 이야기처럼. 어, 그래서 아무튼 조금 이제, 예, 불만은 갖지 마시고 그냥 긍정적으로 이해를 하는 마음으로 이거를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일반 무당들을 보라고 찍는 게 아닙니다. 일반 무당들이 보면은 조금 기분 나쁜 영상들이 몇 개 있어요. 저는 일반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어, 이러한 정보를 알려주고자 하는 사람이지, 어, 무당들을 비하하고 싶은 마음은 절대로 없습니다. 저도 똑같은 무속인인데 뭐하러 비하를 하겠어요. 내 얼굴에 침 뱉는 거지. 그렇지만 어, 모든 그, 어, 점 좋아하시는 분들, 어, 사람들이, 어, 잘못된 무당집에서 마음 아픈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거를 제가 많이 보고 느끼고, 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 조금이라도 정보를 주어서 이것 좀 막아야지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하는 거니까, 어, 아무튼 안 좋은 댓글은 사양하겠습니다. 좋은 댓글은 많이 써주시고요. 어, 일상 태극도령이었습니다.